안녕하십니까? 아침안개입니다. 이번 편은 북한군의 전연군단 중 하나로 어, 중동부 전선에 배치되어 있는 제오 군단 사령부의 위치를 추적하는 그 영상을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어, 이 작업과 동영상의 목적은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북한군의 실체와 북한이 준비하고 있는 남침 준비를 실증적으로 시청자 여러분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제작한 겁니다. 또한 지난번 북한 해군을 분석한 후속편이기도 합니다. 북한에 관심이 있으신 시청자분 중에서는 오 군단이라는 그 단어를 들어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러나 오 군단 사령부의 위치가 정작 어디인지는 국내에 정확하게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 그저 평강군 어디엔가 있다라고만 알려져 있습니다. 어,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 그 사전에 정보를 좀 수집을 했습니다. 필요한 내용은 어, 탈북을 해서 국내에 들어와 계시는 탈북 국민과 일본과 미국 등 해외에 있는 자료, 그 다음에 국내에 공개되어 있는 북한의 방송 및 보도를 통해 수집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 확인한 사항은 우선 오 군단은 북한 강원도 평강군 리목리 인근에 주둔을 한다. 현 군단장은 이태석 상장이다. 휴전선에 배치된 네 개의 전연군단 중 하나이고 대한민국을 남침할 때 제일 군단과 함께 제이 집단군을 형성하여 화천과 춘천, 인제 홍천, 김화 철원 등 세 방향으로 남하하여 대한민국의 중부와 동부를 공격하는 부대이다 등입니다. 우선 평강군 리목리를 지도에서 확인했으나 평강군에는 리목리가 없습니다. 리목리는 세포군이며 평강군에는 철원선 철도역이 중에 하나인 리목역이 존재를 합니다. 따라서 주둔지가 리목리라면 평강군이 아니라 세포군이어야 되고 평강군이 맞다면 리목리가 아니라는 논리가 성립이 됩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를 근거로 하여 구글 어스와 아틀라스 위성으로 어, 확인을 시작을 했습니다. 평강군과 세포군 전체의 위성사진을 확인한 결과 오 군단 사령부는 오성산 북방에 있는 해발 천백팔 미터의 박지산에 위치를 합니다. 이곳은 대한민국 육군 제십오 보병사단이 있는 대성산의 북방지역입니다. 특이한 것은 국내외 공개된 모든 지도에 오 군단 사령부의 주둔지에 대한 행정구역 명칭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 지도에서 보시듯 본인이 붉은색으로 칠한 곳이 위성사진으로 확인한 오 군단의 사령부인데 백여 채가 넘는 건물이 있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행정구역 명칭이 없다는 것이 너무나도 특이한 특징입니다. 아, 이곳은 평강군 관내의 감둔 저수지 북방, 그 다음에 송란 저수지의 서쪽, 그 다음에 리몽역, 강원선 철도역인 리몽역의 동쪽 전체가 오 군단 사령부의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 지역은 수많은 지상시설들이 들어있으며 특히 은폐된 지하갱도가 참 많이 식별이 됩니다. 그런데 특이한 거는 아, 이 지하갱도들이 그 초목으로 위장이 돼 있어서 과거의 위성사진과 비교를 하지 않으면 이곳이 과연 그 지하갱도의 입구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나오는 영상에 그 제가 과거에 이천이십 년 이전의 위성사진을 같이 비교를 할 수 있게끔 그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 나오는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삼일 현재 구글 위성에서 볼 수 있는 영상이고요. 그 바로 뒤에 나오는 영상은 이천이십 년 이전에 촬영이 된 아틀라스 위성의 위성사진이 되겠습니다. 지상 건물은 시청자 여러분도 구글로 쉽게 보실 수 있으므로 본인은 지하 갱도 위주로 소개를 드립니다. 총 열다섯 개의 갱도를 찾아냈습니다. 그 북한의 그 지하 갱도가 수목으로 위장되어 있다는 것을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서 그 과거 사진으로 재확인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 갱도 일 번 같은 경우가 조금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린 그런 예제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천십삼 년 현재 구글이고요. 지금 보시는 게 이천이십 년 과거의 아틀라스 위성입니다. 참으로 교묘하게 은폐를 했습니다. 그리고 무슨 이유로 이렇게 많은 지하시설을 건설을 했는지, 그리고 저 지하시설을 건설하, 건설하느라고 얼마나 많은 젊은이들이 고생을 하고 또 몇 명의 목숨도 잃었겠죠. 입으로는 평화를 말하면서 전쟁을 위해 이 많은 지하갱도를 준비한 북한의 이중성에 다시 한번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북한을 대화 상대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과 그들이 정작 북한에 대해서는 잘 모른다라는 것이 너무 걱정이 됩니다. 조금 있으면 지하갱도 칠 번 영상이 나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 칠 번 지하갱도를 주의하여 보여, 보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위성사진과 지도에는 마치 터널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확대를 해서 유심히 살펴보면 교통을 위한 터널이 아니고 지하 갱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터널의 북쪽 입구에는 경비대 막사가 있고 남쪽 입구에는 콘크리트로 제작한 또 다른 지하 갱도 입구가 확인이 됩니다. 본인은 이곳이 오군단의 실질적인 주유소라고 판단을 합니다. 구 번 지하 갱도는 소규모 갱도가 밀집한 곳이고요. 십삼 번 갱도는 자세히 보지 않으면 그 놓쳐버릴 수 있는 그러한 그 위치에 건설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갱도의 입구도 교묘하게 위장을 해 놓았습니다. 십사 번 갱도 지역은 해상도가 너무 낮아서 본인은 이제 확신은 하지 못하는 그 지하 갱도가 한 서너 개가 보이는데, 아, 그 부분은 제가 확증을 할 수가 없어서 그 question mark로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나중에 그 이제 동일 지역을 그 오군단 사령부의 그 본부 지역을 그 시기별로 변화를 보기 위해서 이천이십 년도 아틀라스가 촬영한 사진과 이천이십일 년도 구글이 제공하는 사진을 그 비교를 제가 해드렸습니다. 그 사진을 잘 보시면 그 일 년 사이, 일 년 반 사이에 그 오군단 사령부 관내에 대형 건물이 대규모로 증축이 된 게 확인이 됩니다. 한두 채도 아니고, 어, 수십 채가 그 건물의 크기도 큰 건물들이 그 증축이 되었습니다. 휴전선에서 불과 십팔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습니다. 그 북한의 입장에서는 최전방에 있는 군단 지역입니다. 그런 곳에 지난, 어, 지난 이천이십 년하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사이에 수십 채의 대형 건물이 신축이 되는 특이 동향이 벌어졌는데 국내 언론이나 정부에서 이와 관련해서 발표한 내용은 아, 전혀 없습니다. 그, 이 관내에는, 어, 헬기 착륙장이 이제 세 개가 식별이 됩니다. 제가 이제 북한 지역을 그 위성으로 이렇게 쭉 살펴, 지난 십, 아, 육, 칠 년 동안, 어, 살펴보면 헬기 착륙장이 있는 곳은 그 북한에서 상당히 중요한 군사 시설입니다. 근데 보통, 어, 하나 내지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에서는 헬기 착륙장이 세 개가 식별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군단 사령부로 확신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제원 미상의 그 기갑 장비도 식별이 되고요. 음, 이곳에서 북동쪽으로 약 직선거리 십오 킬로미터 지점에는 북한 공군의 현리 공군기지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면 북한군 오 군단은 이천이십 년 오월 삼일 공일곱 시 사십일 분경 휴전선 내에 있는 아군 지피초소에 수차례 총격 도발을 자행했던 부대입니다. 그리고 남침 시에 중부 내륙과 강원도, 화천, 홍천 일대를 공격하는 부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부대에 대해서 너무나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민간인이기 때문에 그냥 군인만 알고 있어야 하나요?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북한의 이제 유엔의 대북경제 제재와 코로나로 인해서 근 이 년 가까이 국경을 봉쇄하고 있는 북한이 오 군단 사령부 내에 대형 건물을 대규모로 신축을 했습니다. 그런데 국민은 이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축의 이유가 무엇인지, 오 군단의 전력이 강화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그 기존의 건물들을 헐고 새로 만든 것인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이 또 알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어, 제가 이 동영상을 만든 이 근본적인 이제 이유를 시청자 여러분님께 설명을 드리면, 어, 현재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삼일 현재 북한의 정보를 자신의 입맛에 따라 조작을 하는 세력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동영상을 제작을 한 겁니다. 저런 변화가 있는데 발표를 하지 않습니다. 정치적인 목적으로. 국민이 정말 현명해져야 합니다. 감사합니다.